자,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은 그래서 선행을 해도 소용이 없어 라고 손가락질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분명히 충분히 더 훌륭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더 많은 공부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행하는 사람들을 손가락질 하느라 자신의 능력을 개발할 수 있는 시기와 기회를 놓치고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분들도 굉장히 무조건 천천히 나가고 진도를 빨리 나가지 않는다라고 해서 우리 아이가 꼼꼼히 아주 공부를 잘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단순히 느리고 많이 풀고 천천히 나간다고 해서 확실히 다지고 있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의미가 없이 자신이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선행을 하는 것도 문제이지만 더 나아갈 수 있고 더 빠른 걸음으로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천히 천천히 느릿느릿 가는 것도 문제입니다. 이 모든 문... 안녕하세요. 스터디온 이성원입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마도 여러분께서도 국포자나 영포자라는 단어는 조금 어색하게 들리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수포자라는 단어는 굉장히 익숙한 느낌으로 다가올 겁니다. 이렇듯 다른 단어에 비해서 수포자라는 단어가 익숙한 이유는 그만큼 수학을 어려워하는 학생, 심지어 포기하는 학생들이 많다는 것을 의미할 겁니다. 그렇다면 다른 과목에 비해서 이렇게 수학이 어렵고 힘든 이유는 무엇일까요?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과목이 수학이라는 것은 누구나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어려서부터 가장 많은 시간을 수학에 투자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학을 힘들어하고 결국에는 수학을 포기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입장에서 학생들이 수학을 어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포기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인지 많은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수학을 공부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들고요. 특히 수학을 공부하는 자녀를 둔 학부모님께서는 자녀분을 어떻게 도와줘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방향 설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은 명확한 답을 찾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학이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수학이 어려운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수학에서 사용하는 숫자와 식이라는 그 언어에 우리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요. 수학 문제를 풀다가 이 문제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도대체 무엇을 구하라고 하는지조차 파악이 안 되는 그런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는 이유는 바로 문제에서 사용하는 숫자와 식이라는 언어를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숫자와 식을 사용해서, 즉 수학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표현하는 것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수학을 공부할 때 식을 세우는 연습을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는 꼼꼼하게 식을 적으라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을 숫자와 식으로 표현하는 것을 많이 연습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각을 새로운 언어로, 즉 수학적인 언어로 정리하는 것을 꾸준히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학이 어려운 두 번째 이유는 수학적인 사고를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수학적인 사고란 무엇일까요? 여러분께서 이해하시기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A라는 학생과 B라는 학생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두 학생은 수학시험을 앞두고 있는데요. 제가 두 학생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합니다. 이번 시험에서, 이번 수학시험에서 백 점을 받는다면 핸드폰을 바꿔주겠다라는 약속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A의 시험 결과는 구십 점이었고 B의 시험 결과는 백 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A에게, 즉 구십 점을 받은 A에게 핸드폰을 바꿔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백 점을 받은 B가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선생님, A는 백 점을 받지 못했는데 왜 핸드폰을 바꿔주시나요? 라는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전혀 수학적이지 않은 사고방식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백 점을 받으면 핸드폰을 바꿔주겠다라고 이야기했지만 그것이 백 점을 받지 못하면 핸드폰을 바꿔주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백 점을 받지 못했을 때에는 핸드폰을 바꿔준다, 바꿔주지 않는다 모두 열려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백 점을 받지 못했는데 핸드폰을 바꿔준다고 해서 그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구십 점을 받은 A의 핸드폰을 바꿔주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 점을 받은 B의 핸드폰을 바꿔주는데 지금 갖고 있는 핸드폰보다 훨씬 더 안 좋은 핸드폰으로 바꿔줬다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B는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백 점을 받아서 핸드폰을 바꿔준다고 해놓고 이렇게 안 좋은 핸드폰으로 바꿔주는 거에 대해서 불만을 갖게 될 겁니다. 분명히 약속과는 다르다고 생각을 할 것 같은데요. 근데 이 또한 수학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저는 핸드폰을 바꿔준다고 했지 더 좋은 것으로 바꿔준다고 이야기한 적은 없습니다. 자, 지금의 예시가 굉장히 얄밉고 또는 우습게 보이실지는 몰라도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시기 좋게끔 각색을 한 것이기는 하지만 수학적인 사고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문제에 주어진 조건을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해야 하고 논리적으로 맞는지 틀린지를 판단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수학 문제를 풀 때 감정적인 요소를 곁들여서 핸드폰을 바꿔준다라는 것을 더 좋은 것으로 바꿔준다고 확대 해석하거나 또는 백 점을 받으면 핸드폰을 바꿔주겠다는 것을 백 점을 받지 못하면 못 바꾼다는 것으로 감정적인 해석을 하곤 합니다. 자, 이것은 제가 조금 재밌게 느껴지기 위해서 각색을 한 것이지만 실제로 수학 문제를 풀다 보면 이와 비슷한 경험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풀이 과정을 설명해 보라고 한 뒤에 논리적으로 그것이 맞는지 틀린지를 분석하는 연습을 시키곤 합니다. 우리나라의 수학시험이 어려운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시험 시간이 터무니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상대적으로 긴 시간을 주는 수능을 예외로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고등학교 내신은 말도 안 되는 부족한 시간 동안에 치러집니다. 그렇다 보니까 학생들은 자신이 공부했던 것들을 다 써보지도 못하고 심지어 눈앞에 풀 수 있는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부족해서 손도 대지 못한 채 답안지를 그대로 제출하는 경험을 매 시험마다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학생들을 짧은 시간 동안에 빠르게 풀게끔 유도하는 이유는 뭘까요? 시간이 이렇게 부족하다 보니까 학생들은 이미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를 더 빨리 풀기 위해서 쓸데없이 중복해서 문제를 공부하곤 합니다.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과목을 공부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 시간을 수학에서 더욱더 깊이 있는 내용을 공부하기 위해서 투자할 수 있다면 학생들의 수학 실력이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요? 그리고 단순하게는 자신이 공부했던 것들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다 보니까 학생들은 시험을 볼 때마다 깊은 허무감을 느끼게 됩니다. 어차피 공부해도 시간이 부족해서 이 문제를 다 풀지도 못할 건데 이거를 다 공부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는 학생들에게 내신 시험만큼은 백 분의 시간을 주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내신 시험 시간도 수능과 마찬가지로 백 분의 시간으로 치른다면 좀 더 깊이 있는 문제를 출제할 수도 있고, 학생들 또한 자신이 공부했던 것들을 시간이 부족해서 다 써보지도 못하는 경험을 하는 대신 충분히 문제를 가지고 오랫동안 고민하면서 실수도 바로 잡고 자신의 실력만큼, 즉 자신이 인정할 수 있는 결과를 받아드는 그런 시험을 치르게 된다면 내신에 대한 불만도 훨씬 더 줄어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신을 치른다면 내신과 수능을 분리해서 공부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 또는 최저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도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굳이 내신을 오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에 치르게 하는 이유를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건데요. 그렇다면 수학은 타고난 감각이 있어야만 잘하는 것인가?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타고난 감각에는 아마도 문제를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그런 계산 능력도 포함시키시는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타고난 감각이 없더라도 시험을 잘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타고난 감각이 있는 사람들은 좀 더 유리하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의 시험에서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 타고난 감각이 필수 조건이라고 하는 것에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제가 가르친 많은 학생들은 어쩌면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수학적인 감각이 부족했을지는 몰라도 자신의 노력으로 인해서 그 부족함을 채우고도 남아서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는 학생들도 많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타고난 감각이 부족하다는 핑계로 수학에서 조금씩 손을 놓거나 또는 자신이 수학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았던 것을 그런 핑계로 덮으려고 하는 시도를 그만두시고 지금 바로 제대로 공부를 시작하신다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수학이라는 과목은 오늘 열 문제를 풀었다고 해서 내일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수학이라는 과목은 굉장히 추상적인 학문이거든요. 오늘 영어 단어를 열 개 외웠다면 내일 시험을 보면 그 열 문제를 맞출 수가 있겠지만 수학이라는 과목은 오늘 내가 열 문제를 품으로 인해서 나의 사고력이, 그리고 문제를 분석하는 능력, 그리고 그 개념을 활용하는 능력과 응용하는 능력이 좀 더 증가하게 된 것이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바로 열 문제를 더 맞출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수학 문제를 바라보는 시선이 좀 더 넓어지고 또 문제를 좀 더 다양한 방법으로 풀 수 있는 능력이 상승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능력이 꾸준히 상승하다 보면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시험 점수가 훨씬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우리나라의 시험 체계에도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시험 체계는 객관식이 대부분입니다. 객관식 문제는 이 학생이 구십 퍼센트까지 해결을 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를 해결하지 못한 것인지, 아니면 겨우 십 퍼센트만 해결을 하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를 해결하지 못했는지를 구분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구십구 퍼센트를 해결하고 마지막 일 퍼센트는 단순한 계산 실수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손을 대지 못한 학생과 구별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객관식의 맹점인데요. 심지어 전혀 이해하지 못한 학생이 찍어서 맞추는 것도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신의 실력이 바로 눈에 띄게 증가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을 재능이 없다고 착각하시지 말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노력하고 있다면 분명히 여러분의 수학 점수는 오를 것이고 여러분의 수학 실력은 상승할 거라는 믿음을 가지셔도 됩니다. 자, 이런 믿음을 가지고 공부를 계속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수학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꾸준히 노력하는 능력도 수학적인 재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질문은 잘못된 질문입니다. 선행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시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선행이 필수일까요? 아니면 선행을 하지 않고도 입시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 두 가지 질문이 다 잘못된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입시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선행이 필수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 반대로 선행에 대한 강한 거부감 때문에 현재 진도에서 더 빠르게 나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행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모두 잘못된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발생하는 이유는 자신의 실력을 정확히 알지 못한 채 누군가가 짜놓은 계획에 자신이 끌려다니기 때문입니다. 계획이라는 것은, 그리고 진도라는 것은 내 실력에 맞게 현재 상황에 맞게 진행이 되고 계획이 세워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남들이 세워놓은 계획에 자신을 맞춰가다 보니까 누군가가 선행을 어디까지 해야 한다고 하고 또 몇 번은 반복해야 한다고 하고 또 무슨 교재를 몇 번은 봐야 된다라고 하니까 자신의 실력이 그에 맞는지 어떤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심지어 자신이 그것을 소화하기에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 계획을 실천하기 위해서 자신을 거기에 끌어다 맞추는 이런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은 그래서 선행을 해도 소용이 없어라고 손가락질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분명히 충분히 더 훌륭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더 많은 공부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행하는 사람들을 손가락질 하느라 자신의 능력을 개발할 수 있는 시기와 기회를 놓치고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무조건 천천히 나가고 진도를 빨리 나가지 않는다라고 해서 우리 아이가 꼼꼼히 아주 공부를 잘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단순히 느리고 많이 풀고 천천히 나간다고 해서 확실히 다지고 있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도 문제입니다.
의미가 없이 자신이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선행을 하는 것도 문제이지만 더 나아갈 수 있고 더 빠른 걸음으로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천히 천천히 느릿느릿 가는 것도 문제입니다. 이 모든 문제가 자신의 실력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해서 생기는 것인데요. 저는 학원에서 수없이 많은 학생들의 입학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느낀 점 중에 하나가 그 결과를 잘 인정하지 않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저에게 테스트를 보러 오셔서 제가 혹시 어디까지 공부했는지 진도를 물어보고 그에 맞는 시험지를 준비하려고 하면 그런 분들은 저에게 꼭 이런 말을 덧붙이곤 합니다. 개념만 간단히 보았기 때문에 아직은 문제를 풀기에는 부족하다고 하시거나, 아직은 심한 문제를 풀지 않아서 문제를 풀기에는 어려움이 있다거나, 또는 오래전에 했기 때문에 많이 잊어버렸을 거라는 말을 덧붙이곤 합니다. 그렇다면 그런 공부를 왜 한 것일까요? 뭐 당연히 잊어버렸으니까 몇 번은 반복하는 걸 당연히 계획으로 세우신 것일까요? 그러면 몇 번이나 반복하고 나면 그때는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할 자신이 있을까요? 저는 그런 분들께 그 앞에서 이렇게 말씀드리지는 않지만 이 친구들의 어, 결과, 테스트 결과가 어떨지는 이미 머릿속에 그려지곤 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렸던 그 그림은 거의 틀림없이 일치하곤 합니다. 예전과 비교해서 수학을 공부하는 도구와 환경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정말 다양한 것들을 활용해서 수학을 공부할 수 있는데요. 덕분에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부분을 몇 번이고 반복해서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학생들이 수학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여전히 학생들은 문제를 푸는 기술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그 스킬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궁극적으로 생각하는 힘을 키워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은 당장 눈앞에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시험 범위의 유형의 문제들을 푸는 스킬에 집중하는 경향을 보이곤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습득한 스킬은 조금만 변형을 하더라도 자신이 제대로 써먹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생각하는 힘을 키워야 하는데요. 그런데 학생들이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것에 소홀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의 수학시험이 워낙 짧은 시간 동안에 학생들을 재촉하면서 시험을 치르게 하기 때문에 학생들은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학생들은 생각을 하느라 오래 걸리는 것을 내 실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해설이나 또는 선생님의 풀이에 의존하게 됩니다. 차라리 이런 유형의 문제는 어떻게 푸는 것이다 라는 그 스킬을 반복해서 연습하는 것이 당장의 시험에는 더 좋은 결과를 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학생들은 한 문제를 가지고 오래 고민하는 것에 대해서 불안감을 갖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생이 아닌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같은 상대적으로 좀 더 여유 있게 공부할 수 있는 학생들은 문제를 푸는 스킬에 집중하기보다는 지금 당장은 좀 더 오래 걸리더라도 한 문제를 가지고 오래 고민할 수 있는 생각하는 힘을 키울 수 있는 공부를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문제가 안 풀리면 바로 해설을 보거나 질문하지 말고 얼마의 시간이 걸리더라, 걸리더라도 자신의 힘으로 풀어보는 경험을 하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시간이 걸려서 겨우 문제를 한두 문제밖에 풀지 못했더라도 그 시간은 푼 문제의 개수에 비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힘을 키울 수 있게끔 도와준 굉장히 중요한 시간들이기 때문에 겨우 두세 문제밖에 풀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그 시간에 비례해서 나의 생각하는 힘이 키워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어떤 학원의 광고를 보게 됐습니다. 그 광고에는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는데요. 하나부터 열까지 관리하는 학원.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의 자녀는 하나부터 열까지 관리받아야 하나요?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힘으로 풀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은 자신이 해야 되는 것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하곤 합니다. 누군가가 체크하지 않으면 숙제를 하지 않고, 또 누군가가 체크하지 않으면 제 시간에 학원을 가지 않고, 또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 시험을 앞두고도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몰라서 허둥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이런 학생들이 수학을 잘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잘 관리해주는 곳에서 좋은 프로그램으로 아이들이 공부를 하면 잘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방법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생각하는 내 힘으로 문제를 푸는 능력을 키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문제를 푸는 기술을 습득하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은 바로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관리를 받기보다는 내 힘으로 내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키워서 수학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운 그런 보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역시 자녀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시고 현재 공부하고 있는 모습은 어떤지, 또 얼마나 많이 다른 것에 의존하고 있는지, 또 내 실력을 정확히 알고 그에 맞는 진도와 선행의 계획을 세워두었는지 이런 것들을 정확히 살펴보신다면 또 역시 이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수학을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